안녕하세요. 행복합시다 시즌3 저희 41번째 테마 성인지 예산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름 자체로 성을 인지해라 라고 하는 겁니다. 그럼 옛날에는 뭔데? 옛날에 성을 생각 안 했습니다. 뭘 성인지죠? 이런 뭘 없다, 성을 인지하지 못했다. 이게 뭐냐면, 야, 예산을 가지고 도로를 만들어. 남자 여자 다 같이 쓰는 거 아니야? 뭐 건물 만들어, 자전거도로 만들어, 남자 여자 다 같이 쓰는 거 아니야? 뭔 상관이야? 라고 생각했다고요. 아예 고민 안 했습니다. 근데 이제 가만 해보니까, 아니 예산이 여기는 남성한테 어떤 영향을 미칠 거며 여성한테는 얼마의 영향을 미칠 거다. 그래서 이제 보면 좀 부족한 부분을 채우자, 이런 성을 인지를 해야 된다라는 예산 제도를 만들기 시작한 거죠. 여기서 특히 우리나라가 좋아하는 게 국가재정법에서 최초로 명시적으로 적힌 게 우리나라였기 때문에 이게 시험 문제 잘 나오는 거예요. 여러분, 그래서 한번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자, 좀 더 확대를 하겠습니다. 2010년 중앙정부에서 실시했고요. 2013년 지방정부 실시를 했습니다. 그래서 의의는 세입세출 예산이 남녀에게 미치는 효과를 분석한다. 이거 하는 이유가 뭐냐면 실질적 양성평등이에요. 여러분, 만약 여성한테 좀 이게 예산에 영향이 없다 그러면 늘려야 되는 거고요. 남성한테 조금 더 부족하다 그럼 늘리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서 중요한 건 실질적 양성평등을 유도한다. 요 개념이 굉장히 중요한 거고요. 성을 메인스트림으로 생각하자, 항상 생각하자, 성주류화 관점을 가지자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특징은 예산 전체에 대해 성별 균형을 도모합니다. 뭐 남자를 위해서 여자를 위해서 이게 아니고요. 예산의 전 과정에서 고려한다. 즉 편성, 여기서 전 과정이라는 개념은 편성부터 결산까지 다 고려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성인지 예산서에는 성인지 예산의 개요, 예산서는 규모, 성평등 기대효과, 성과 목표 및 성별 수혜 분석 등을 포함한다. 요 말이 뭐냐면 여기 밑에 제가 한번 다시 행복 노트 부분 가져왔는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좀 확대를 한번 해볼게요. 국가재정법 26조를 보면 성인지 예산서의 작성이 나옵니다. 결산서도 물론 그 다음 종에 있는데, 정부는 예산이 여성과 남성에 미칠 영향을 미리 분석한 보고서, 이걸 성인지 예산서라고 작성을 해야 한다라고 합니다. 할 수 있다 아니죠. 해야 한다라고 나와 있고요. 성인지 예산서에는 성평등 기대효과, 성과 목표, 성별 수혜 분석 등을 포함하여야 한다라고 나왔습니다. 그러니까 이 내용이 항상 나오는 거예요. 그 내용들이 항상 우리 성평등 기대효과, 성과 목표 및 성별 수혜 분석 등을 포함한다. 이 내용이 항상 나온 거예요. 결산서는 또 이 말도 나와 있죠. 집행실적, 성평등 효과 분석 및 평가 포함. 요 내용도 항상 나와 있어요. 그러니까 전과정이 예산부터 결산까지. 그리고 이거는 예산뿐만 아니라 기금에도 요 내용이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성인지 예산서뿐만 아니라 기금도 역시 성인지 우리 성인지를 해야 된다라고 역시 나와 있거든요. 머릿속에 넣어두시면 되고, 최초로 국가재정법에 명문화되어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이제 시행령이 한번 출제된 적이 있습니다. 여러분, 성인지 예산서의 내용 및 작성 기준인데, 성인지 예산서는 기획재정부 장관이 여성가족부 장관과 협의해서, 맞죠? 성인지니까 여성가족부 협의해서 제시한 작성 기준 및 방식에 따라 누가 작성해요? 각 중앙관서장이 작성한다 라고 머릿속에 넣어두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뭐 별거 아닙니다. 성을 인지해서 예산서를 작성하자라는 겁니다. 자, 문제 바로 1번부터 가도록 하겠습니다. 성인지 예산제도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요? 라는 겁니다. 자, 2010년 회계연도 성인지 예산서가 처음으로 국회에 제출되었다. 맞죠? 우리 중앙정부는 몇 년부터 했다? 2010년부터 했다. 정답 몇 번? 1번이 되겠습니다. 자, 성인지 예산제도의 목적은 여성성을 지원한다? 아니죠. 양성평등이에요. 그러니까 여성성이 지원이 아니라 실질적인 양성평등을 추구한다라고 보셔야 됩니다. 양성평등. 그리고 독일에서 논뇨뇨뇨 성인지는 호주죠. 호주에서 처음 도입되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우리나라의 성인지 예산제도는 예산사업만을 대상으로 하고 기금사업을 제외한다. 아니죠. 예산뿐만 아니라 기금도 다 포함합니다. 역시 기금에도 성을 인지해야 된다 라고 명시적으로 적혀 있습니다. 오케이. 국가재정법에는 요 내용 한번 봐두시면 되겠고요. 자, 2번 두 번째 내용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나라의 성인지 예산제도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는 것은요? 라고 합니다. 자, 정부는 예산이 여성과 남성에 미치는 효과를 평가하고 그 결과를 정부의 예산 편성에 반영하기 위해 노력하여야 한다. 요 내용이 바로 우리 옆에 보이는 국가재정법 26조의 1항에 대한 내용이죠. 선지를 그걸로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맞는 말 되겠습니다. 자, 성인지 예산서는 기획재정부 장관이 각 중앙관서장과 협의하여 제시한 작성 기준 및 방식에 따라 여성가족부 장관이 작성해야 된다. 바로 그 밑에 있는 조항 가지고 요 두 개를 바꾼 거예요. 그래서 기획재정부 장관이 여성가족부 장관과 협의하여 제시한 작성 기준 및 방식 등에 따라 각 중앙서장이 작성해야 된다라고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틀린 거죠. 1번이. 자, 3번 갑니다. 성인지 예산서에는 성인지 예산의 개요, 규모, 성평등 기대효과, 성과 목표 및 성별 수혜 분석 등의 내용이 포함되어야 된다. 딩동댕동 맞습니다. 자, 성인지 결산서에는 집행실적, 성평등 효과 분석 및 평가 등이 포함되어야 된다. 역시 이제 조항이죠. 예산서와 결산서에 대한 우리 조항들을 그대로 가져와서 문제를 만들었습니다. 정답 몇 번? 2번이 되겠습니다. 갑니다. OX로 한 번 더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나라는 국가재정법에서 성인지 예산 제도를 명문화하고 있다. O예요? X예요? O 되겠습니다. 위에 바로 봤죠? 국가재정법 26조에 있다라는 내용을 머릿속에 탁 넣어두시면 되겠습니다. 자, 두 번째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성인지 예산서에는 성인지 예산의 개요, 규모, 성평등 기대효과, 성과 목표 및 성별 수혜 분석 등의 내용이 포함되어야 한다. O예요? X예요? O 되겠습니다. 역시 조항 그대로 가져온 거고요. 자, 세 번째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성인지 예산서는 기획재정부 장관이 각 중앙관세장과 협의하여 제시한 작성 기준 및 방식 등에 따라 여성가족부 장관이 작성한다. O예요? X예요? X 되겠습니다. 어떻게 바꾸셔야 돼요? 여성가족부 장관과 협의해서 제시한 작성 기준 및 방식에 따라 각 중앙관세장이 작성한다. 이렇게 하셔야 돼요. X 되겠습니다. 자, 이제 키워드로 한 번 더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성인지 예산서는 예산안의 무슨 서류이고 결산서는 국회회계법에 의한 결산보고서의 부속 서류로서 첨부되어 국회 심사가 진행된다. 여러분 다 첨부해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 예산서 있죠. 총세계 명국 예산서 딱 예산안 만들 때 여기서 플러스 알파 첨부를 탁 해야 돼요. 호치키스로 탁 찍어야 되는 거고요. 결산서도요. 우리 결산보고서 만들 때 마지막 부속 서류로 첨부가 탁 되는 거예요. 그게 다 들어가 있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첨부 서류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또 갑니다. 두 번째, 성인지 예산서는 기획재정부 장관이 빵빵빵빵과 협의하여 제시한 작성 기준 및 방식 등에 따라 각 중앙관세장이 작성한다. 누굴까요? 여러분, 여가부 장관이죠. 여성가족부 장관입니다. 여성가족부 장관이라고 보시면 돼요. 자, 성인지입니다. Gender budgeting이죠. 성인지 예산은 예산 과정에 뭐뭐뭐의 적용을 의미한다. 여러분, 메인스트림, 성주류화의 적용입니다. 성을 메인스트림 삼자, 성주류화 관점이다 라고 보시면 돼요. 성주류화, 성을 메인스트림으로 삼자의 적용을 의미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 이거는 좀 성인지 예산제도는 좀 빨리 끝났는데요. 여러분, 그래서 이렇게 한번 종로 정리를 부탁드리겠습니다. 한동안 성인지 예산제도가 너무너무 잘 났죠. 왜냐면 우리 최초로 국가재정기본법의 명문화가 되었기 때문에. 자, 여러분 좋은 습관이 합격으로 인도합니다. 오늘 성인지 예산 깔끔하게 한번 정리했고요. 이제 40 저희 두 번째 테마 프로그램 예산이 다음 테마거든요. 또 기대해 주시고 열심히 공부해 주시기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도 고생하셨습니다. 내일 뵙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